Yo, สวัสดีค่ะวันนี้อม่าจะทำฮอตดต็ก ok ค่ะฮอตเตกง่ายมากก็เลยอาจจะคลิปนี้ประมาณ3-4นาทีเพราะว่าง่ายสุดๆแป้งน้ำตาลอสอสเกลอน้ำมันพืชแค่นี้นะคะเดี๋ยวทำก่อน 지우야 기다려봐. 봐봐. 안 먹을 거예요. 지우안 먹어? 네. 인성이 먹을 거예요? 인성이 먹을 거야, 네? 지효. 컸어? 아, 컸다. 이거 봐봐. 이거 엄마가 여기다가 아이스크림 올려줄 거야. 엄청 맛있지, 지우야 아이, 짠 어. 어때? <웃음> 뭐야? <웃음> 맛있잖아 호떡 맛있어 호... 이거가 호떡 호떡? <laughs> 호떡 아니야 아. 호떡이야 호떡 왜 엄마 진짜? 이거 호떡이고 여기가 호떡? 호지 아니고 호떡 <laughs> 아니 호떡이잖아 왜 엄마 저기도 파우치우 여기 넣어. 지우야, 그거는 코 딱지고 이거는 호떡이야. 호떡. 지호 할때호 떡이야. 호 떡. 지 호할 때호 코가 아니라. 음. 그럼 면 이거 지워야지워 <목소리> 할래? 지호 떡 할래? 지호 떡 할래? 지호 떡. 인성아 맛있어요? 호떡 어때? 호떡

拜拜，拜拜。